둘이서 걷던 갈대밭길에 발을 치고 있는데. 그럼 지금부터 연산육동 주민자치회 주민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연산육동 주민자치회 윤창은 회장님의 개회선언이 있겠습니다. 회장님의 개회선언이 있으면 모든 참석자분들께서 큰 박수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제일 회 연산육동 주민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연산육동 주민자치회 주민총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연산육동에 대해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아끼지 않으, 않으시며 특히 연산육동 주민자치회를 적극 응원해 주시는 이성문 연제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항상 연산육동 주민을 위해 애정과 사랑을 아끼지 않으시며 따뜻한 의회를 만들고 계시는 최홍찬 연제구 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연산육동 지역 발전을 위해 활발한 의정활동을 하고 계시는 의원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산광역시 의회 박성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연제구의회 권종헌 행복도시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종욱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고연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현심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연제구 이주환 국회의원님 대신 장영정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연산 육동 주민자치회에 대해 많은 관심과 많은 관심을 가지고 예산 등 지원을 해주시기 위해 특별히 참석하신 시청자치분과 김영락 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연제구 주민자치회 위원장 협의회 회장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김인기 연제구 주민자치회 위원장 협의회 회장님이시자 연산 일동 주민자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거제사동 주민자치회 김영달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산 삼동 주민자치위원회 최창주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산 팔동 주민자치위원회 서정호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연, 연산 육동 기관 및 단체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연산 육동 새마을금고 김수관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제중앙새마을금고 한진헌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산파출소 이성우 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미새시장 상인회 유정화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산 육동 방위협의회 김종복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연산 육동 자유총연맹 박용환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 외 연산 육동 직능단체 회장님들이 많이 계시지만 오늘 행사는 주민자치회의 행사인 만큼 주민자치회 위원으로 자리하신 회장님들의 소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연산 육동 행정의 총책임자로서 주민의 복지와 발전을 위해 발로 뛰고 계시는 최현욱 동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연산 육동 주민자치회 위원님들 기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분들이 오셨습니다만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드리지 못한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주민과 함께 해왔던 주민자치위원회가 더욱 행복한 마을을 꿈꾸며 올해 구월 주민자치회로 새롭게 출범하여 제일 회 주민총회를 개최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바쁘신 일정에도 방문해 주신 이성문 구청장님께 감사를 드리며 최홍찬 구의회 의장님 감사합니다. 박성한 시의원님, 또 권종원 행복도시위원장님을 비롯한 연제구 의원님, 또 장영정 사무국장님, 아, 이걸 또 제가 이거 빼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 우리 그 박종욱 위원님, 고연희 위원님, 김현심 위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연제구 주민자치위원장 협의회 회장님을 김인기 회장님을 비롯한 그 우리 또 거제사동, 거제사동 김영달 자치회장님, 연산 삼동 최창주 위원장님, 또 연산 팔동 서정호 위원장님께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제가 여기에 빠졌는데 죄송합니다. 우리 시청 자치분과 김영락 팀장님께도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또 우리 동 주민자치회 회장, 어, 주민자치회를 비롯한 그 우리 새마을 중앙 새마을금고 한진원 이사장님, 또 연산 육동 새마을금고 그 김수관 이사장님을 비롯한 연산 육동 주민과 함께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또한 오늘의 주민총회를 위해 노력해 주신 우리 동 주민자치회 위원님과 동행정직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주민자치회는 우리 동네가 더욱 살기 좋은 마을이 되도록 동네 주민이 직접 모여 의논하고 마을 계획을 세워 실행하는 주민대표 기구입니다. 동네 주민 누구나 참여하는 분과위원회 모두 함께 모여 머리를 맞대고 우리 동네 자치계획을 수립하는 주민총회 등을 통해 실질적인 권한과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모두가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도 연산 육동 주민자치회는 주민자치 실현을 위하여 노력해 왔습니다. 그리하여 오늘 일 회 연산 육동 주민총회를 개최하게 되어 감개무량한 마음이 듭니다. 이 과정을 함께 참여해 주신 주민 모두의 주민자치회 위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주민자치회는 이번 주민총회를 통해 주민이 스스로 계획한 마을 의제 아홉 개를 우선순위 방식으로 주민투표에 붙였습니다. 이 주민투표는 우리 마을에 필요한 사업을 우리가 직접 결정하는 것인데 많은 주민이 참여할수록 그 대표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에서는 주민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내기 위하여 온 오프라인을 망라한 전방위적 홍보를 시행하였고 십이월 삼일부터 계속된 사전투표를 진행하였으며 너무나 감사하게도 예상보다도 더 많은 주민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오늘은 그 결과를 확인하는 날입니다. 오늘 발표될 결과를 통하여 연산 육동 주민들이 시급하게 생각하는 사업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구청장님과 의장님, 내빈 여러분과 함께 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특히 오늘 이 행사를 위해 노력해 주신 연산 육동 최현욱 동장님을 비롯한 신정숙 행정사무장 및 직원 여러분께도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우리 주민자치회는 마을 주민과 함께 고민하고 소통하며 주민들의 삶과 함께하는 주민자치회가 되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구청장 이성문입니다. 어, 오늘 이 자리에 어, 주민총회 개최되는데 저도 어, 같이 해서 연산 육동에 또 역사의 한 페이지에 같이 동참하게 된 것에 대해서 무척 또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어, 윤창원 회장님 그리고 또 우리 도현선 국장님 또 아까 힘차게 소개해 주신 우리 강병수 부회장님 이하 많은 주민자치위원님들 어, 이 행사 준비하신다고 정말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물론 관내 어, 동해 지원도 물론 있었겠죠. 하지만 어, 의제를 선정을 하고 그 의제를 어떤 어, 식으로 또 주민들에게 전파할 것이냐 하는 이 노력에는 여기 계신 우리 주민 어, 자치위원님들이 어, 움직이지 않으셨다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라 생각합니다. 아까 어, 그 안내자료 그 영상을 봤을 때 어, 경로당에 찾아가셔가지고 직접 말씀하시면서 이것이 주민자치위원들만의 움직임으로는 절대 될 수가 없다. 많은 동참을 어, 또 참여를 또 독려하셨는데요. 아, 그것이 사실 정말로 진정한 어, 주민자치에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애초에 처음에 제가 주민자치 이제 얘기를 했을 때, 아, 솔직히 우리 저 윤창원 위원장님은 아, 우리 동에서는 이거를 아직 할 수 있나 뭐 이렇게 좀 약간은 좀 아, 염려스러운 말씀을 하셨는데 저는 그것이 굉장히 어, 겸양의 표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연산육동은 물론 제 개인적인 느낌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어, 연산육동이 충분히 어, 주민자치를 활성화할 수 있는 기반이 되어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우리 주민자치위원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연산육동 어, 동네 또 우리 이웃 주민들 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예, 생각 안 하셨다면 지금부터 하시면 됩니다. <laughs> 예. 예, 그래서 제가 좀 말이 길어졌는데요. 저는 아까 앉으면서 이 주민총회 팜플렛에 어, 나와 있는 인사말이 물론, 물론 윤창원 회장님 별도로 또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이, 이 인사말에 굉장히 많은 것이 또 진정성이 담겨 있다고 생각이 들고 해서 한번쯤 어, 꼭 읽어보시기를 어, 말씀을 좀 드리는데 제가 한번 몇 개만 좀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몇 년 전에 둘째 단락부터죠. 몇 년 전에 시작한 미리 시작한 다른 지역에 비해 우리 연산육동의 주민자치는 미미하지만 포기할 수 없기에 멀리 보고 천천히 가는 소의 걸음으로 시작하려 합니다. 연산육동 주민자치회는 주민을 위해 봉사정신으로 무장한 오십 명의 주민자치위원들이 머리를 맞대고 매월 정기회의하고 있으며 정기적인 역량 강화 교육을 통해서 새롭게 주민자치에 대해서 배워나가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오십 명의 주민자치위원이 일만 육천여 주민의 대표성을 가지고 일하기엔 역부족인 것도 현실이기에 우리 연산육동 주민자치는 문을 활짝 열고 주민 여러분과 건강하고 창의력 있는 제안과 분과위원으로 참여를 기다립니다. 이렇게 어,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어, 이 내용에서 모든 것을 다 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인사말도 참 저는 마음에 와닿고요. 어, 아까 처음에 이렇게 인사말에는 걱정을 하셨지만 충분히 어, 연산육동에서 어, 또 우리 연제구를 어, 대표할 수 있는 주민자치 역량을 보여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어, 확신하고 또 기대합니다. 많은 분들 같은 노력도 동참을 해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어, 드립니다. 오늘 시에서 또 김영락 팀장님 오셔서 연제구의 어, 이런 주민자치 현황 또 잘 살펴봐 주시고 시에 좀 보다 많은 또 어, 지원과 <laughs> 관심 가져주실 것을 말씀드릴 것을 좀 어, 부탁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 많은 분들 오셨는데요. 예, 우리 또 주민자치 어, 연제구의 어, 협의회 회장님인 김인기 회장님, 그리고 어, 최창주 회장님, 그리고 김영달 회장님, 서정 회장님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같이 서로 어깨에 걸고 나가면 조금 더 힘이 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한진원 이사장님 또 김수관 이사장님 항상 연산육동의 어, 여러 가지 활동에 많은 또 관심과 후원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또 연산육동 활동에 어, 관심을 많이 또 쏟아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당부 말씀드립니다. 예, 오늘 어, 십이월 맞이해서 송년회를 해도 참 좋은 시, 시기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송년회를 미처 참 못하지만 그래도 오늘 이러한 주민자치 어, 총회를 또 송년회 겸해서 즐겁고 또 기쁜 마음으로 어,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총회 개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연제구의회 의장 최홍찬입니다. 먼저 바쁘신 일정 가운데서도 연산육동 주민총회 자리에 함께해 주신 이성문 구청장님과 박성한 시의원님, 권종훈 행복도시위원장님, 박종옥 전 의장님, 고연희 의원님, 김현심 의원님께 감사를 드리며 이주환 국회의원님을 대신하여 자리해 주신 장영정 사무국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연제구 주민자치위원회 협의회 김인기 회장님을 비롯한 각동 주민자치회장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주민총회가 되기까지 그동안 많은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연산육동 윤창은 주민자치회장님을 비롯한 연산육동 주민자치회 위원님들과 최현욱 연산육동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연산육동 주민총회 자리는 지역 주민들이 직접 마을 사업을 발굴하고 발굴한 마을의 의제를 함께 공유하고 결정함으로써 주민들의 힘으로 지역의 변화를 이끌어내는 실질적 주민자치 실현을 위한 자리입니다. 오늘 제가 여기 벽에 붙어 있는 것을 보고 있죠. 한 사천여만 원의 예산이 지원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예산이 연산육동을 위한 정말 그 어, 행복에, 주민들의 행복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하여 주민 여러분들께서 지역에 대한 더 큰 애정을 가지게 될 것으로 기대하며 연산육동 주민들의 주민자치 역량이 한 단계 더 성장하게 되는 뜻깊은 자리가 될 것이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연산육동 주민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며 코로나십구로 인해 화려하지는 않지만 알차고 내실 있는 연말 되시기를 바라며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앞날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보통 그 동별 행사를 가면은 구청장님, 그다음에 이제 구의 의장님만 인사를 하고 시의원이나 이제 구의원님들은 별도의 인사를 안 하는데 우리 도현선 사무국장님 저를 또 이렇게 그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래서 제가 선거법에 저촉되지 않는 선에서 정말로 기쁨의 눈물이 나서 선물을 좀 준비했어요.
저는 배로 드리겠습니다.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시의원이라고 이렇게 어, 많은 일들을 하지만 여러분들하고 같이 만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성문 청장님, 우리 최용찬 의장님, 윤창원 우리 그 주민자치 회장님, 강병수 부회장님, 도현선 사무국장님을 비롯한 모든 임원 여러분, 그리고 함께 하시는 자치단체 회장님들이 이 자리를 축하해 줄 것 같습니다. 많이 힘들고 어려웠지만 결국에는 우리가 어, 코로나라는 그런 위험을 딛고 다 같이 언젠가는 마스크를 벗고 활동한 날이 올 겁니다. 그러한 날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다 같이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의원님.